앞으로 쭉쭉쭉쭉쭉쭉쭉쭉. 라인 따라. 힘들어? 좀 서? 한 번 더 쉬어? 어? 한 번 더 쉬어? 여기서, 여기서.
아직 많이 남았어.
음, 많이 남았지? 음. 높이가 너무 낮은 것 같은데? 어? 더 올려줄까? 의자? 어? 어? 조금 더 저 앞으로 가. 저기 앞으로. 삼촌이 멈추라고 할 때 멈춰. 음. 좀 더 저기 가자. 저기로 가자.
어, 여기에서 멈춰. 우측으로. 어. 어, 그렇지, 멈춰. 헛발 돌리는 거 같냐? 그치? 어? 자, 저기 넓은 데 다시 가봐. 삼촌이 잡아줄게. 어. 왼쪽으로 확 꺾으면 안 돼. 요 앞에 우측에 서봐. 우측 저기 넓은데. 어. 아니, 조금 더 가서 여기 아저씨 있는데 저기. 어, 야, 이거 이 기아 좀 바꿔줘봐. 응? 네가. 응? 어.
빨라지지가 않아,
그러니까 이게 헛발, 헛발질 하는 것 같아.
응.
응. 저번에 왔을 때 요쪽, 요쪽 길이 날라갔잖아. 배터리가 꺼져가지고. 저번에 하고 분위기가 또 달라요. 그래, 한번 쭉쭉 달려봐. 쭉쭉쭉. 음. 속도 조절하면서. 음. 쭉쭉 달려봐. 달려. 쭉쭉. 그렇지.
아, 시원하다. 그치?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아, 힘내라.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힘들면 얘기해. 응? 목마르거나 힘들면은 얘기해. 쉬었다 가자고. 저번에 왔을 때보다 이파리들이 더 많아졌어. 우측으로 살짝 붙어주고. 음. 영차, 영차, 영차. 야, 왼쪽 봐봐. 우와, 멋있다. 응? 영차. 세게 달려. 이제 올라가야 돼. 전도. 세게 돌려, 세게 돌려. 그렇지. 세게 돌려. 그렇지. 어, 야, 누가 위험하게 그렇게 옆에 붙으래. <laughs> 어? 깜짝 놀랬잖아. 영차. 저기 쉬어. 여기로 앞에, 이쪽으로 우측으로 붙어. 어, 요 앞에서, 여기서, 어, 여기서, 여기, 여기 그늘 밑에. 어, 됐다. 물 한번 마시고 가자. 그렇지. 열심히 달렸어. 응?
앞에 보고. 음. 앞에, 앞에. 왼쪽으로 꺾지 말고. 앞에 쭉쭉쭉. 저 앞에 뭐가 보이나? 알파벳.
엠비씨.
그래, 엠비씨. 있어, 없어?
있어.
그래, 너 없다 그랬잖아.
내가 언제?
또 뻥치고 있어. 어? 야, 튤립이 조금 시들었다, 저번에보다.
어.
어? 저번에 왔을 때보다. 활짝 피긴 했는데. 어? 앞에 보고, 여기 튤립 있는데 왔다. 어. 야, 더 컸어. 어? 그 사이에. 근데 조금 시들었다. 오! 삼촌 이거 세, 처음 본다, 저거 세 개는. 삼 인용은 처음 본다. 그치?